여러분, 블록체인이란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나요? 블록체인은 데이터 분산 처리 기술인데요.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사용자가 모든 거래 내역 등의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개인과 개인의 거래 데이터가 기록되는 장부인 블록들을 체인 형태로 묶은 형태이기 때문에 블록체인이라고 불리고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블록체인 등 신기술 발전 환경에 적합하도록 개인정보보호법 시행령이 개정되었는데요. 블록체인 등 기술적 특성으로 정보의 영구 삭제가 현저히 곤란한 전자적 파일 형태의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시간, 비용, 기술 등을 합리적으로 고려할 때 다른 정보를 사용해도 더 이상 개인을 알아볼 수 없는 정보로 처리하여 복원이 불가능하도록 조치하는 방법으로 파기하도록 개인정보 파기 방법을 개선했습니다. 규제를 완화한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개인정보 기반의 블록체인 기술 적용이 확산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대 작업 중 추락사고 등 각종 안전사고를 계기로 공연장 등의 안전관리 강화 필요성이 확대되었습니다. 공연장 등의 안전관리를 강화하기 위하여 공연장 운영자 등은 중대한 사고가 발생한 경우 시장, 군수, 구청장 등에게 사고에 관한 사항을 보고하도록 공연법이 개정됨에 따라 보고 의무가 있는 중대한 사고의 범위를 정하기 위해 공연법 시행령이 개정되었는데요. 시행령에서 중대한 사고의 범위는 사망자가 한 명 이상인 사고, 이 개월 이상의 입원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한 명 이상인 사고, 시설 파손으로 공연이 중단된 후 복구까지 칠 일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 사고로 정해졌습니다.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공연장 운영자 등의 안전인식을 강화해 사고를 예방하고 지자체의 행정지원을 통해 원활하게 사고를 수습하며 유사한 사고가 재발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유전자 변형 생물체법의 제정 이후 다양한 유전자 변형 생물체의 개발과 유전자 가위 기술 등 기술 발전이 이루어졌는데요. 이에 따라 유전자 가위 기술 적용 산물에 대한 규제 완화가 추진될 예정입니다. 신규 유전자 변형 생물체가 자연적 돌연변이 수준의 안정성을 갖춘 경우에는 국가 책임기관의 장에게 위해성 심사 등의 면제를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면제 신청을 받은 국가 책임기관의 장은 유전자 변형 생물체의 안정성이 확인된 경우에는 위해성 심사 등을 면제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유전자 변형 생물체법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해 국회에 제출되었는데요. 유전자 가위 등 신기술을 적용한 유전자 변형 생물체의 개발 이용을 촉진하고 바이오 산업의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개정안의 국회 통과 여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 냉방병 조심하시고 남은 칠월도 건강하게 보내세요. 휴가 잘 다녀오세요. <laughs>